사성 긴급 퀘스트를 완료하고 별 오성 퀘스트가 잠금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오성부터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어, 이번 화에서는 제가 가무토를 한번 사냥해 볼라 해요. 가무토는 신규 몹인데 몬스터헌터 크로스에서 나온 대표 몬스터 네 마리 중에 한 마리예요. 지금 가무토 퀘스트를 하나 선택했는데 어, 퀘스트 수주하고요. 가무토가 어, 그 냉동 뭐랄까 얼음 속성이 있어가지고 그 방어력 식사해가지고 방어력을 좀 키울게요. 그래서 밑에 보면 왼쪽, 왼쪽에 저거 얼음빙자가 한자로 보이거든요. 스태미나 이십오 밑에 한자 다섯 개가 있는데 제일 왼쪽 게 얼음빙이에요. 이게 얼음 속성 방어력을 제일 오른쪽에 중간 정도 보이시죠? 이게 중급 레벨 정도 올려주는 건데 이거를 어, 이 식사를 하고요. 두 번째 소스를 하, 소스를 먹을게요. 어, 이거 스킬은 제일 위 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거는 담력이란 건데 몬스터한테 발견되었을 시, 반, 발견되었을 시 어, 무서워하지 않는다라는 스킬이고요. 제일 밑에 거는 도주술이라서 몬스터한테 도망갈 때 스태미나 감소하는 게 줄어드는 게 반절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식사를 할게요. 그리고 식사하는 그 요리를 만든 과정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스킬이 하나밖에 안 떴네. 어, 잠시 status를, status를 볼게요. 아, 쓸모없는 거 떴어. 포인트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데, 이거 포인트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왜냐면 포인트가 있고, 한자로 마늘 다자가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 추측으로는 그거인 것 같은데, 제가 도주술을 원했는데, 그걸 안 줬네요. 그렇다면 일단 아이템 세트를 꺼내도록 하고요. 가무토를 사냥하러 가볼게요. 가무토 예전에 한번 싸웠었는데 얘가 피가 많은지 피가 돼지, 돼지인지 모르겠어요. 하도 많이 때, <laughs> 단차도 한 두세 번 해보고 마, 그 스렉으로 많이 때렸었는데 어? 무슨 비디오가 나오네? 얘는 블랑고인데? 블랑고 무리들이 어느 동굴을 들어가나 보네요. 오, 뭐가 움직이네. 오, 눈 속에서 가무토가 등장했네요. 동굴이, 아, 얘네들이 은신처를 찾, 찾으러 동굴인 줄 알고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가무토가 등장했습니다. 대표 몬스터인 것만큼 애니메이션이 나오네요.
어, 얘를 어떻게 <laughs> 죽여야 될지 처음부터 고민 중인데, 아, 신규 몹이고 한 번도 안 싸워봐가지고, 아, 몇 번 싸워봤다. 아, 긴장, 긴장 할 필요는 없을, 없을 것 같아요. 괜히 긴장하는 것 같은데 제가 잠시만요. 고기 하나 먹고 일단 가무토 천리약에 약 먹어가지고, 가무토가 area 팔에 있네. 이걸 이 천리안, 천리 안에 약을 먹으면 어, 몬스터의 위치가 어딘지 잠시 밝혀줘요. 어, 대략 위치 파악을, 아, area 오 정도 가면 쓸걸. 너무 일찍 써버렸어요. 왜냐면 저게 사라지거든요? 핑크색 점이. 어, hot drink 먹어야겠다. 근데 그 핑크색 점이 사라지게 되면 위치 파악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area 팔로 들어, area 팔로 들어갔을 때는 몬스터가 area, 다른 area로 이동할 수도 있어서, 어, 이게 초반부터 쓰면 안 된다고 그런 거였어요. 그나저나 회복약 들고 가무토, 잠시만요. 가무토에게 센 아이템 같은 거는 없나? 음, 별로 없네요. 뭐 섬광탄이나 아니면 음폭탄 같은 거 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줍니다. 탄약도, 탄약은 뭐죠? 아, 탄약도 속성 탄약을 안 주네요. 근데 저는 이미 <laughs> 연구를 해봤어요, 미리. 어, 그 가무토가 불에 약하더라고요. 불속성에. 이렇게 가무토라고 등장했습니다. 이름이. 그러면 저는 차액 스트라이커 스타일로 한번 때려볼게요. 그리고 밑에 스킬은 over limit 이 단계, 그 다음에 에너, 에너지 블레이드 일 단계, 그 다음에 저게 오아시스 뭐뭐하는 기술인데 저걸 써보니까 저 이걸 함정 같은 걸 설, 아니, 기계 같은 걸 설치해요. 근데 그 기계 근처에 있을 경우 체력이 자동으로 좀 약간씩 회복이 됩니다. 아, 첫 공격 맞아버렸는데 스킬 설명하느라 공격 맞아버렸어요. 잠시만요. 그렇다면 이거 씨앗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가무토는 예전에 제가 aerial 스타일로 스렉으로 한번 싸웠었는데 스트라이커로, 스트라이커 싸, 스트라이커 스타일로 지금 싸우는 거라서 어떻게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아! 공격에 맞아버렸어요. 제가 그 방, 방패 강화를 한다고 어, 아, 쿵쿵거려가지고 공격을 못했네요. 병, 좀 충전한 다음에 공격하려 했었는데, 어, 도망가야겠다. 제가 그 어, 얼굴하고 몸집이 너무 커가지고 몬스터 앞에 있으면 되게 위험해요. 멀리 멀리 도망가야 돼요. 아! 나 어딨냐? 단차 보자! 얘 발 때리면 단차 못하나? <laughs> 어, 위험해. 여기 제가 가장자리 있어가지고 도망갈 곳이 없어서 위험하다 한 거예요. 어, 공격 튕겨나, 잠시만요. 앞에 눈바람을, 눈보라를 일으키고요. 잠시만요. 포션 하나 먹을게요. 아, 공격력 올려주, 공격력 올려주는 포션도 하나, 포션이래. 약, 그, 드링크도 하나 먹어야겠어요. 잠시만요. 제가 에네르, 에너지 블레이드를 쓰려는데, 오, 아, 뭐야. 그냥 얼음, 얼음만 뽀개졌네? 아, 이것도 위치를 잘 해가지고 써야 되는군요. 잘못 쓰면 데미지는 못 주고 얼음만 부수게 되니까. 아, 코 올리는 공격에 맞아버렸다. 잠시만요. 예, 피하고 단차 해보, 얘가 단차가 안 돼요. 등, 등, 아, 얘 키가 커가지고 안 되나 보다. 높은, 아주 높은 곳에 올라가지고 때려야 되나 봐요. 옆구리를 때려도 안 되고 다, 오, 옆구리 때려도 되네? 등에 꼭 때려도 되는 게 아니었군요. 계속해서 그, 어! 안 돼! 아! 정신, 아, 생각 없이 때리다가 떨어졌어요. 아, 아깝다. <laughs> 이, 이런 실수, 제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단차는 대부분 잘하는 편인데 실수를 했네. 어어. 이거 초고 출력 써야 되는데? 초고 출력 맞아. 배부, 배부, 어, 아, 충전, 충전. 방패 강화. 어, 어, 못했다. 피해야 돼! 위험해! 방패! 아, 이거 방, 쿵 찍는 거는 방어가 안 되네요. 알 버튼 눌러서 방패를, 방패를 띄웠는데, 잠시만요. 이게 다리에 얼음이 보이시죠? 저 얼음 붙, 눈인가 얼음인가 붙은 게 저게 때리면 공격이, 공격이 튕겨나가요. 잘 튕, 더 잘 튕겨나가요. 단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얼음, 얼음이, 아, 지금 뒤쪽 오른발 다리에 얼음이 뽀가졌네요. 오버리미트 쓸게요. 저기 시간이 지나면 또 뽀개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또 얼음이 생기고, 이게 몬스터 싸우는 방식이 좀 특이해요. 아, 맞다. 페인트볼을 또 안, 안 던졌구나. 솔직히 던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area 이동을 하나하나 하는 것 같아서 날아가진 못하니까. 네, 내가 왜, <laughs> 제가 왜 도끼로 바꿨는지 모르겠네요. 저게 그 얼음이 시간이 지나면서 쌓이나봐요. 쌓이나봐요. 다리 같은 거. 아, 또 맞아버렸다. 왜냐하면 그 얼음 조금 바, 발에 얼음이 조금 쌓, 약간 쌓였거든요. 근데 이, 이 부분을 때리면 얼음 쌓인 걸 부술 수 있나 봅니다. 잠시만요. 아! 또 공격하는 거 맞았어. 에, 지금 에너지 블레이드 쓰려고 좋은 타이밍을 보고 있었는데 이때 써야겠다. 아! 아! 쿵쿵거려서 못 썼어. 낭비했어. 아, 아까워. 아, 너무 아깝네요. 병 일, 아홉 개까지 다 채워넣고 에너지 블레이드 게이지가 있었는데, 아, 참 너무 아깝다. 아, 후회가 돼요. <laughs> 후회. 지금 예리도로 나, 예리도도 낮은데 제가 저기, 아, 튕겨나간구나. 예리도 높여야겠다. 아, 오버리미트도 아까운데 예리도 쓰는 시간에, 예리도 올리는 시간에 때리면 병을 더 채울 수 있는데 또 하나 안 좋은 게, 어? 핫드링크 끝났네. 뭐야. 아, 예리도 성공했구나. 맞아가지고 성공 못한 줄 알았어요. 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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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야. 나 아이템이 하도 많아가지고 포션 하나 먹고, 그 다음에 핫드링크 마, 마실 것도 많, <laughs> 먹을 것도 많아요. 어, 저거 피해야 돼. 온다. 무적 회피. 아, 방패 강화도 반짝반짝거려서 끝난, 거의 끝내려고 하네요. 잠시만. 아, 이게 신경 쓸 게 많아요. 게임하면서. 충전하고 오버리미트. 아, 한 대 맞았다. 오버리미터가 거의 끝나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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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혼란해서 빨리 나오라 한 거예요. 예, 절뚝거리지도 않는데 지금. 그리고 제가 좀 갑옷, 갑옷을 안 좋은 갑옷을 쓰고 있어서 데미지도 딜을 좀 많이 받고 있어, 가무토한테. 뒤에서 초고출력 쓸게요. 어, 함정 까네요. 어, 동반자 아이루가 지금 보이시죠? 저 독구름 있는 거. 저 뒤로 빼도록 할게요. 얘, 뒤, 얘도 뒤로 빼려나? 그나저나 전 포션 하나 먹고 저, 어, 빠졌다. 빠지면 얼굴 부분을 때려야 되는데 어, 얼굴이 너무 못타, 너무 높아가지고 못 때리겠네요. 일단 충전, 병 충전하고요. 에너지 블레이드 쓸게요. 제 구멍에, 아, 나왔어! 아, 안돼! 포공격 해야 맞았다. 어, 제가 에너지 블레이드를 잘 못 쓰고 있네요, 지금. 안타까운 순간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아까 그 병 아홉 개 쓴 에너지 블레이드 쓴 거 얘가 쿵 해가지고 못 썼고요. 이번에는 에너지, 에너지 블레이드 한 번 더 썼는데 방금 함정에서 나와버려가지고 너무 늦게 써가지고 어, 서브 퀘스트 완료했네. 다리 뽀개버렸네요, 제가. 아니, 다리도 뽀갤 수 있구나. 뭐야, 도끼로 왜 안 바꿔? 방패 강화하고 다리가 뽀개져서 잠시 동안 주저앉았네요. 절뚝절, 저거 절뚝거리는 건가? 생각보다 수레도 안 타고 잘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잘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에너지 블레이드 두 개 못 맞춘 거 보면, 아! 오, 안 맞았네? 코 밑에 있어가지고. 아, 상황 파악, 상황 파악. 너무 가무토랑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아, 전, 그, 제가 전투를 하다가 가끔씩 당황하는 일이 있어요. 어, 공격하는 순서를 모르고 막 몬스터가 너무 가까이 있으면 패닉을 하는데, 그 패닉, 방금 그 패닉한 상태였어요, 제가. 공격 어떻게 할 줄을 몰라가지고. 초고 출력! 빵! 어? 아, 맞았나? <laughs> 맞은지 안 맞은지 모르겠어요. 피, 피가 안 터져가지고. 제 피, 피가 돼진 것 같네. 안 죽어요! <laughs> 절뚝절뚝 안 거려요. 야, 얘 어디로 갔냐? 아, 얘 칠로 갔네. 아, 계속해서, 아, 힐, 그나시, 오아시스, 그거는 나중에, 세 번째 스킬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에너지 블레이드 배 밑에서 쓸게요. 아, 뒷다리에 맞았네. 예, 에너지 블레이드가 그 왼쪽 밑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른쪽 위까지 가거든요. 두 번째 다리도 뽀, 뽀겠다. 그럼 얘가 조금 다운됐으니까, 어, 아! 실수했다!
초고 출력. 초고 출력 왜 안 써? 아, 드디어 쓰는구나. 아, 맞았는지 안, 튕겨나와가지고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모르겠어요. 어, 고공격! 무적 회피! 무적 회피, 무적 회피. 아, 그나저나 쟤 힘들어하네. 헐떡헐떡거리고 있어요. 에리도 올리고요. 오버리미트 쓸게요. 스킬이 있으니까. 얘 헐떡헐떡거리는 시간에 빨리 써야죠. 스킬 가동 시간도 애니메이션이 있으니까 얘가 공격하는 시간에 쓰면 캔슬이 될 수 있어요. 잘못하다가. 어, 솔직히 제가 헐떡헐떡거리는 시간에 제가 공격, 그 공격을 했을 수도 있지만 이게 에너지 블레이드 다시 쓰-, 아! 어, <laughs> 아, 에너지 블레이드 쓸 순간, 쓰는 순간 그 가무토가 소리를 질러가지고 못, 안, 못 쓴 줄 알았어요. 얼굴 때려보자. 아! 왜? 왜? <laughs> 아, 미치겠다. 아, 딱 그 쓴 순간에 올라가 버렸네. 아, 에너지 블레이드, 에너지 블레이드 제가 운이, 운세가 안 좋은가 봐요. <laughs> 이번에는 세 번, 세 번 다 미스했어요. 쓴 것들. 아! 나 안 되겠다. 체력이 너무 낮다. 잠시만. 가면 체력이 낮으니까 제가 오아시스 이거 기계를 깔게요. 어, 나 죽을 수도 있는데. 나와! 비켜! 예, 보여드릴게요. 어, 봐봐요. 지금 회복이 가끔씩 되죠? 아! 저 잠시만 때리지 말까요? 저 오아시스 밑에 그 파란색 게이지가 보이는데 이거는 그 저 기계가 발동되는 시간이에요. 무적 회피. 안되겠다. 포션 하나 먹어야겠어요. 저걸로 어떻게 뻐겨볼라 했는데 얘 가만히 있네. 가무토가 근처에서 자꾸 코, 코 공격을 해서 어, 피해야 돼. 아, 맞았어. 회복해주렴. 오아시스. 어, 쟤 절뚝절뚝거린다. 죽여야지. 잠시만요. 충전하고. 어, 에너지 블레이드. 잠시만, 나 한번 오아시스 회복 한번 더 하고 갈래.
풀피. 좋았어. 아, 핫드링크 효과가 끝났네요. 잠시만요. 하나 더 마시고. 저 overlimit 게이지가 좀 거의 다 줄어들고 에너지 에네르기 블레이드 거의 다 꽉 차는데 이거 빨리 공격해서 써야 되는데. 어, 지금 써야 돼! 아니면 overlimit. 아! 미치겠다. <laughs> 네 번이나 통했어. <laughs> 아, 아우, 아, 이 가무토 망할. 아, 어쨌든 간에 죽였네요. 아, 에네르기 블레이드가 제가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가 봐요. <laughs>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아. 어, 잠시만. 얘 몸속에 들어와 보자. 얘 갈무리 몇 번 가능할까요? 네 번 가능할까? 어떤 애들은 갈무리가 여덟 번도 가능하고 여섯 번도 가능하고 그러거든요. 또 부위에 따라 갈무리가 다른 데도 있고, 얘는 몸집이 커가지고 좀 돌아다녀보자. 꼬리 부분은 아니고 얼굴까지 달려갈게요. 어? 네 번 하고 끝났네? <laughs> 어쨌든 간에 이렇게 가무토 저 뿔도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단차를 못해가지고 어, 뿔 부분을 부수지 못했지만 그냥 한번 돌아볼게요. 시체 구경하러. 그래서 가무토 수렵 완료했습니다. 아우, 처음 가무토 잡아봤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조금 제가 그 에네르기 블레이드 실수해가지고 실수해가지고 네 번이나 못 맞췄지만 딱 한 번 맞췄었나? 잘 모르겠어요. 생각이 안 나요. 예, 해가지고 어, 잘 완료했습니다. 어, 되게 가무, 가무토 되게 재밌게 싸웠어요. 몬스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 발에 눈이 쌓인 것도 어, 그 기회를 봐서 잘 때려야 되고, 그다음에 대형 몬스터라서 앞부분도 되게 조심해야 되고, 이게 뭐야? 기르도 카, 아, 길드 카드 무슨 타이틀하고 백그라운드가 새로 생겼다는 것 같은데, 호칭하고, 그다음에 서포터, 아, 새로운 아이, 아이로 서포트 스킬이 생겼다네요. 메가 부메랑그, 아, 메가 부메랑 스킬이 생겼나 봅니다. 어떤 아이로 스킬들은 잠금이 돼, 잠, 잠겨있거든요. 음, 제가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하여튼간에, 아, 가무토 무사히 잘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번 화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라이제크스나 타마미츠네를 잡아볼라 해요. 아, 타마미츠네를 근데 먼저 잡아볼 것 같습니다. 걔는 제가 미리 몇 번 싸워봐서요.